안녕하세요. 집밥소선생 소남팀장입니다. 자, 타파웨어만이 할 수 있는 독보적인 제품, 정말 신박한 제품입니다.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제품 여러분한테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짠! 기가 막히죠? 이름이 뭐냐면요, 얼티밋 실리콘 백입니다. 저희도 처음 봅니다, 지금. 근데요, 칼라가 또 너무 또 멋있어요. 자, 그런데 실리콘백? 실리콘백인데 어떻게 이런 제품이 나오나? 여러분 이거 안에 한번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이런데요. 우리가 친환경 제품을 당연히 사용을 해야 됩니다. 친환경 제품을 당연히 사용해야 되지만 그 중에도 어떻게 해요? 경제적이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써야 되죠. 자, 일회용 대신에, 일회용 비닐 대신에 나온 제품인데요. 얼티밋 실리콘백. 어떻게 해요? 반영구적이라. 반영구적이다, 이 제품은. 그런데 정말 탁월하게 편리하다는 거. 그런가 하면요, 전자레인지 가능합니다. 오븐 가능합니다. 식기세척기 가능합니다. 수영장 물놀이 할 때도 가능합니다. 자, 여름에 바닷가에 해수욕장 갔을 때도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수영장이나 해수욕장 갔을 때 시계나 핸드폰 같은 게 보관하기가 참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 안에 넣어 놓고, 자, 요렇게 얘들은 또 사이가 엄청, 얘들 사이가 좋답니다. 요렇게 해서 딱 눌리면 얘들은요, 안 됩니다. 안 돼. 기가 막히게 너무너무 좋대요. 안전하게 보관되니까 사용을 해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놀이 갈 때도 굉장히 사용하기가 좋다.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나라에 왜 굳이 그렇게까지 써야 되나? 우리나라에 나라에 이, 일 인당 일 년 비닐봉지가 약 오백 장을 쓴답니다. 약 오백 장을 쓰는데 이거를 다 썩어서 이 없어지려면 오백 년이 걸린답니다. 자, 그러니 우리 어떻게 해요? 친환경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자, 거기다가 일회용이 아니고 반영구적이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반영구적이라니까 너무 좋고요. 다 사용할 수가 있고 내냉, 냉동에 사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예열 얼마? 이백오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백오십 도까지 가능하고요. 냉동, 냉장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바닥이 보세요. 자, 바닥이 요렇게 넓어서, 요렇게 바닥이 요렇게 넓어서 굉장히 요렇게 안정적이에요. 보기보다가 실리콘백인데도 바닥이 요렇게 넓어서 굉장히 요렇게 안정적이다. 이렇게 안정적이라서 너무 좋고요. 알면 알수록 완벽한 매, 아, 매력 덩어리예요. 진짜 완벽한 매력 덩어리입니다. 자, 그런데 얘가 입구가 또 이렇게 넓어서 무엇을 넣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 밀폐력이 또 완벽하다. 타파웨어는 밀폐력 하면 뭐 생명이잖아요. 밀폐력이 완벽하다. 자, 그런데 얘가 얼마냐? 이 점 구 리터입니다. 이 점 구 리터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뭐 각종 얘 야채, 뭐 파, 뭐 우리가 샐러드 종류 같은 거 다양한 거를 이렇게 해산물 이런 것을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셔도 좋고 어떻게 해요? 냉동실에 보관해도 좋습니다. 단 전자레인지에 데울 때는 여기 입구를 조금 열어주셔야 됩니다. 전자레인지는 수증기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열어서 해주시고 그 외에는 완벽하게 해놓으면은 어, 아무 이상이 없고요. 얘는 또요 여기 장정이 와서 잡아 당기고 잡아 당겨도 안 찢어져요. 안 찢어져요. 어떤 장정이 와서 아무리 아무리 뜯어도 찢어지지가 않는다는 게 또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 반영구적이죠. 자, 그러니 반영구적인데 얘가 이 점 구 리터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기 보니까 얘가 얼마냐면 일 점 팔 리터예요. 일 점 팔 리터인데 얘는 뭐 이제 애호박이나 당근이나 감자나 우리가 뭐 양파나 이런 거, 어, 넣기가 좋고요. 뭐 또 샐러드 종류도 넣어도 좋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아가 뭐 유식 좋고요. 아가 젖병 같은 거 여기 놓고 저기 뭐야 소독기에 살균해도 됩니다. 뜨거운 물에 넣고 끓여도 됩니다. 안전해요. 다용도로 안전하다는 거죠. 자, 이래서 다용도로 좋고 뭐 요거는 뭐 어떻게 해요? 우리 아가씨들 샐러드 같은 거 여기다 넣어갖고 직장 다닐 때 출퇴근할 때 갖고 다녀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유, 저는 이거 보니까 뭘 생각이 났냐면 파우치 화장품을 넣어갖고 다녀도 좋겠다 했는데 화장품은 너무 아깝습니다. 자, 먹는 음식도 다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요 얘는요 반, 아까 반영구적이라 했잖아요. 이 안에 어떤 내용을 써도 설거지하기가 좋다. 뒤집어서 그냥 막 닦고 또 오래 사용하다 보면 가끔 냄새가 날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우리가 또 팁을 하나 드리면 식초 한 방울이나 설탕 좀 넣어서 물하고 해서 같이 희석을 해서 담아놨다가 빼면 깨끗하게 된다. 그래서 굉장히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자, 아이들 이유식, 간식, 뭐 과일 이런 거 넣어갖고 다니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다용도로 이렇게 좋은데요. 얘는 오백사십 밀리리터입니다. 참 이런데, 자, 오늘 보니까 얘가 얼마요? 오백사십 밀리리터. 오백사십 밀리리터 요 두 개를 구입하시면 하나를 더 드려서 얼마에? 칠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 세 개에 칠만 오천 원인데 얼마에? 멤버가로 여러분들이 사만 오천 원에 세 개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비싸냐? 반영구적이다. 오래오래 영원토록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사백오십 밀리리터. 이거 지금 물이 들었습니다. 물이 들었는데 이렇게도 안 셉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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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셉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몇, 몇 리터냐? 어, 일 리터. 여기는 일 리터인데 두 개를 구입을 하시면 한 개를 더 드려서 세 개가 얼마냐? 십만 오천 원입니다. 십만 오천 원인데 여러분들 내실 금액은 육만 삼천 원이다. 육만 삼천 원에 세 개, 일 리터 세 개 갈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일 점 팔 리터입니다. 일 점 팔 리터는 얼마? 두 개에, 음, 오우, 비쌉니다. 이거 한 개가 육만 원인데요. 두 개가 십만 원, 아, 두 개가 십만 원. 아, 한 개가 육만 원, 두 개가 십만 원입니다. 두 개가 십만 원인데 멤버 가입 얼마? 얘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얘들은 어떻게 해요? 두 개 사면 투 플러스 원이었는데 얘는 얼마? 사십 퍼센트다. 사십 퍼센트에서 두 개에 얼마? 십만 원인데 오만 사천 원에 얘는 두 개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오백사십일 리터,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일 점 팔 리터 세 개, 세 묶음을 다 구입을 하시면 어떻게 해요? 이 점 구 리터 특대형 이 점 구 리터가 얘가 얼마? 얘 하나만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얘 하나를 그냥 드린다. 그러면 얘까지 가면 총 얼마? 어우, 십육, 어, 십, 아니, 아니, 아니. 삼십사만 오천 원. 두, 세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얘 한 개까지 해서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총 아홉 개 얼마? 삼십사만 오천 원인데 얼마에? 십육만 이천 원에 아홉 개를 가져갈 수가 있다. 얼마요? 자, 오백사십 밀리리터 세 개, 일 리터 세 개, 일 점 팔 리터 두 개, 이 점 구 리터 한 개, 아홉 개에 얼마? 십육만 이천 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다. 십육만 이천 원 구입을 하시면 어떻게 해요? 반영구적이라 영원히 쓸 수가 있다. 다용도로 쓸 수가 있다. 아, 이거 어디에 또 여행 갈 때는 왔다 해요. 캠핑 갈 때, 차 안에 어디 갈 때 간식 넣어갖고 이렇게 쭉쭉 다 가서 먹고 올 때는 이 안에 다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다 집어넣어가지고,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다 올 때는, 갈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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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는데 올 때는 어떻게 해요? 다 넣어. 다 넣고 자리가 없어. 자, 요렇게 다 넣고, 오, 간단해. 요 하나 핸드백만 요 하나만 들고 오면 돼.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간단해. 자, 이렇게 좋은 제품입니다. 타파웨어가 자랑할 수 있는 독보적인 제품. 자, 아, 너무너무 좋네요. 자, 이번 기회에 우리 신제품입니다. 저희도 처음 보는데요. 신제품인데요. 어, 얼티밋. 참 이름이 조금 애롭네요. 얼티밋 실리콘백. 자, 한번 구입을 하셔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처음이라서 버벅거렸습니다. 감사합니다.